이삼칠을 보아야 서밋들을 살리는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렘넌트는 이삼칠과 맞아야 서밋을 살리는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보좌의 축복이 임합니다. 이삼칠과 맞는다는 것은 나의 방향이 세계복음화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학업이 이삼칠 세계복음화와 맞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보좌의 능력을 주실 이유가 없습니다. 보좌의 능력은 언제 어떻게 임할까요? 렘넌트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 보좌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래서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 훈련, 그리고 평상시 메시지를 듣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렘넌트들을 노예로, 양자로, 또 고아로, 목동으로, 포로로, 속국으로 전 세계 유리방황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작은 이스라엘 나라, 그리고 나, 우리 민족밖에 모르는 선민사상에 딱 갇혀있는 유대인들은 이삼칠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강대국으로 보낸 것입니다. 이삼칠을 보라고요. 이삼칠을 봐야 생각도 그릇도 넓어지고 이삼칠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이 노예, 포로, 속국이었습니다. 이 현장들의 공통점은 노바디와 nothing입니다. 아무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도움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이삼칠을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능력만으로 가능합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 바로 두 번째 이유입니다.